니프레임도 근데 뭐야, 치킨님이 사기친 것 같은데? 아니, 다음은 제가 저기를 가야죠. 치킨님, 짜라란. 27개이 역시 카이 역시 대단합니다. 예. 이거 보세요. 지금 스모그 치킨 요령, 이게 지금 템 바꾼 거 아니에요 혹시? 바꾼 거 아니죠? 이렇게 불단 스펙이 그렇게 최상위 스펙들은 아니잖아요. 최상위 스펙은 아닌데 저 정도의 딜을 낸다는 것은 컨트롤이죠. 정확하게 자기 딜 사이클을 알고 있고. 근데 우리 지금 사람들은 너무 저 스펙에만 의존하는 것 같아요. 분명히 치킨님처럼 저렇게 컨트롤 빨로 스펙 좋은 사람들 씹어먹을 수가 있는데. 이거 화장 한 거예요? 안 한 거예요? 화장은 한 것 같긴 하네. 짜잔. 이렇게 마영전에서 이렇게 40대 아저씨가 PC방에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서 흐뭇하게 웃고 있으면 완전 변태 취급받겠죠? 이게 넵툰가? 가만있어 봐. 아닌데 이게 루 롱불이 아닐 텐데. 이거 원래 루 롱불 맞습니까 이게? 룬캐스트 <clears throat> 좋아. 아세로리사, 아니 아세로리사님 이분도 좋아 스펙이. 아니 그렇게 굉장히 고스펙이 아니고 적당히 게임 즐기기 딱 좋고 이분들이 또 컨으로 따지냐 그러면은 뭐 어디는 못 가는 데가 없죠. 두라한이고 뭐고. 지금 5시 34분. 저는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 자동차 수리하는데요. 80만 들었어요. 내가 아침부터 딱 전화를 받고 눈물을 흘릴 뻔을 했어요. 자동차 수리하는데 타이어 4년 정도 지났는데 3만 몇 킬로 탔거든요. 앞 타이어 두 개를 갈아야 된대요. 그게 20만 원이에요.
에어컨 필터를 갈아야 된대요. 그게 한 5만원 된대요. 저기 뭐야, 오일 가는데요. 8만원 정도 된대요. 앞범퍼가 좀 마탱이가, 앞범퍼가 좀 깨진 데가 있거든. 누가 깨가지고 그거 바꾸는데 40만원 된대요. 한 80만원 들어간다. 오우, 씨, 80만원이면 컴퓨터가 좋은 데인데. 눈물을 흘릴 뻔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분들 지금 둘이서 <laughs> 치킨 요령님하고, 로리사님하고 죽신 가자고 지금 서로 죽이 잘 맞고 있습니다. <laughs> 죽을 맞히고 있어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로리사님이 이게 본캐가 아니에요? 그럼 저도 죽신, 아니 죽신은 이따가 나중에 돌아야 되는데. 왜요? 자기 뱃살을 봐달래요. 이 변태 아니에요? <laughs> 자기 뱃살을 봐달래요. 뱃살에 뭐 어쩐다고요? 뱃살을 봐주세요. 뭔가 이상하게 있을 거예요. 아, 허리가 최신 장비네요. 뒤에 다 보이게 하는 투명 장비 그거. 그렇네요. 오, 이게 뭐야? 핵이네요? 이게 로리사님이에요? 그래서 보자. 뱃살이 빵꾸 났구나. 자, 오늘 만남은 여기까지 하고요. 나중에 또 기회가 되냐 그러면 내일부터는 또 잠깐 잠깐 2시간씩만 해야 되기 때문에, 일 끝나고 와서 2시간씩만 해야 되기 때문에 다 될까 모르겠습니다. 내 생각에는요, 패치가 돼서 완전히 싹 다 바뀌기 전에 다 동영상을 찍고 싶거든요. 제가 캐릭이 <clears throat> 역캐는 다 있어요. 역캐이 다 있고, 왼쪽 이게 부계정에 카이 있고 카룩 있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6명 있네요. 6명, 7명, 8명. 제 만내 캐릭 8명이 있군요. 그 캐릭들로 한번 싹 다 돌아보고 싶어요.
다 레이드 던전도 없어지고 배무, 안봉, 달봉, 초승달, 황사가 다 없어진다 그러니까 좀 아쉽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거 하기 전에 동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좀 올리고 싶어요. 그래서 남겨놓고 추억. 제 게임은 옛날 12.2 이후로 이게 제 인생 게임이거든요. 전 다른 게임 안 해요. 오버워치도 안 하고. 자, 그래도 이게 우리 누나네요. 제 방송을 봐주셨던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방종 인사를 이비가 할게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 기회가 되냐 그러면은 다시 또 한번 봬요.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안녕히 계십시오, 여러분. 네, 수고하셨습니다.